안녕하세요. 착한 PD입니다. 내일 저희 가족은 마카오로 여행을 가는데요. 여행 가방을 싸면서 여행을 준비하는 유튜버 어떤 식으로 챙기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하나의 장비로 전체적인 여행 영상을 담으려고 해요. 영상 하나를 가지고 일주일, 한 달, 보름씩 막 이렇게 편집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후다닥 찍고 후다닥 영상 찍어서 올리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나의 장비로 영상을 쭉 찍는 게 편합니다. 순서도 편하고요. 기억하기도 편하고요. 막 다른 핸드폰과 찍을 수도 있지만은 편집할 때 핸드폰 영상, 고프로 영상 이렇게 막 찾아서 순서 맞춰서 끼워 넣는 거는 되게 번거로운 일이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정성스럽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저는 그냥 단일 장비를 선택을 합니다. 그게 좀 좋더라고요. 자, 요 고프로와 함께 따라다니는 애는 고프로 충전기 있겠죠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좀 작은 휴대용 가방에다가 고프로와 충전기를 넣습니다. 그리고 큰 가방에다가는 호텔 가면은 콘센트가 좀 부족해요. 핸드폰 충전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거 하나 꼭 여행 갈 때 챙겨갑니다. 그리고 고프로로 찍다 보면은 이렇게 찍거나 멀리 두거나 막 찍다 보면은 음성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분명히 존재하겠죠. 그래서 음성을 커버할 수 있는 휴대용 마이크 최고죠. 제가 볼 때는 정말 디자인에서부터 많은 점수를 얻고 있는 최고의 마이크인 것 같은데, 소니 이 IC 레코더 ICD TX650 요 놈을 하나 옷에다 딱 차고 말을 하는 거죠. 싱크 맞추는 것도 요즘에는 컴퓨터 기술이 좋아가지고 컴퓨터를 편집하시는 분들은 되게 쉽게 싱크를 맞추실 수가 있어요. 이 두 개가 저의 메인 마카오 여행의 기본 촬영 장비가 됩니다. 캐논 80D 같은 걸 들고 다닐 수 있겠지만은 딸과 함께 가기 때문에 짐이 많을수록 상당히 불편합니다. 더 좋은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겠지만 불편하죠. 그리고 요렇게가 이제 작은 가방에 한 패키지로 가고요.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도 어떤 식으로 많이 하냐면은 영상을 많이 찍다 보면은 SD카드가 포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이번에는 좀 일정이 짧아서 어쩔 줄 모르겠는데 노트북도 가져갑니다. 그래서 노트북 가방을 챙기는 거죠. 노트북 가방에는 예전에는 항상 맥북 프로 13인치, 맥북 프로 레티나 13인치를 가지고 다녔는데 이번에는 15인치예요.
커졌죠. 무거워졌어요. 조금 더 무거워졌어요. 근데 얘를 통해서 현장에서도 편집, 간단한 편집들을 다 할 거고요. 좀 발열에 대한 걱정은 살짝 있지만 뭐 시원한 호텔에서 편집하는 거니까 잠잠히 쉴 때 바로 호텔에서 하루하루치를 영상으로 자르던 뭐 붙이던 해서 바로 편집을 해버립니다. 맥북 프로 레티나 2018년형 15인치도 챙기고요. 그리고 이제 충전기도 챙겨야겠죠. 충전기 챙기고요. 그렇게 해서 챙기면 제 기본적인 이 촬영 패키지가 구성이 됩니다. 드론도 매빅2 줌 드론도 가져가고 싶지만 해외에서는 아직까지 뭐 허가라든지 뭐 위험성이 있죠. 그래서 드론이나 80D 이런 캐논 그런 카메라들은 특별히 챙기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기본 구성과 기본적인 그런 생각으로 촬영을 하신다면은 간단하게 좋은 영상을, 기본적인 영상이죠. 뭐 훌륭한 영상이라기보다는 기본적인 추억 영상을 쉽게 만들어 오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럼 마카오 여행 영상 제 채널에 올라오는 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